오늘은 덩굴딸기, 일명 줄, 줄딸기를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이 딸기는 뿌리는 향미라 해서 약용으로 쓴다네요. 뿌리, 뿌리의 효능은 열을 내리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준다네요. 아이들 경련하면 이 뿌리를 향매라고 해서 처방한답니다. 약으로 쓸 때는 뿌리를 캐서, 가을에 뿌리를 캐서 그늘에 말린 것을 사용합니다. 줄딸기, 일명 덩, 덩굴딸기, 딸기가 산딸기와 성분이 거의 비등비등하네요. 신장을 맑게 하고 미네랄과 비타민이 많아 흰머리 검게 하고 노화를 늦추고 눈을 밝게 하고 어린이 먹으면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된다네요. 그러면 딸기를 한번 맛을 볼게요. 딸기가 이렇게 이쁘게 익었네요. 산딸기보다 좀 입자가 약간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맛은 괜찮네요. 이것은 줄기딸기는 산에서 자라는 산딸기, 그 나무 딸기처럼 딸기보다 훨씬 더 빨리 나오네요. 지금 오월 이십칠일인데 완전히 전부 다 익었어요. 산에, 산에 있는 나무 딸기는 익으려면 아직 멀었는데 이것은 줄기 딸기는 아주 조수, 조숙 하는가 봐요. 빨리 빨리 꽃을 빨리 피고 빨리 열매가 맺었어요. 줄기 딸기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구경시켜 줍니다.